와, 계단길이다. 와, 진짜 예쁘다. 아, 이렇게 올라가는 삼거리 도착하나 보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악산 최단 코스 신륵사로 가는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륵사가 여기 영봉 찍고 원점 회귀. 난이도는 쓱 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신륵사 삼거리까지 갔다가 신륵사 삼거리가 여기 영봉. 오, 찍고 내려온 코스네요.
신륵사에서 티가 안 나잖아.
이쁘다.
신륵사 옛날에 한번 와봤는데.
신륵사.
어, 구름 오늘 좀 예쁜데 하늘에?
응.
괜찮아.
어, 그러네. 하늘, 파란 하늘 열렸다.
어. 어, 다행이다.
영봉 삼 점 팔.
날려 누구인 것 같아.
음.
야, 기대도 안 했는데 오늘.
와, 너무 이쁘다.
여기 되게 조용하다, 사람.
음. 신륵사.
아니 이게 마라톤. 아, 그래? 했더니 뭔데 했더니 그 오빠가 완전 부자였던 잠실 레이트 팰리스가 있대. 우리 집짜리가 아빠가. 근데 형이 사업을 그렇게 했는데 이제 와서 이제 부동산 막
어, 이제 오르막인가 본데요?
박 사장 뭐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냥 자기가 빌딩만 다 하기엔 또 그러니까 예필을 조금 원하나 봐. 이 지분을.
맞아.
그래서 자기 그것 때문에 좀 형하고 취업을 했는가 고민하고 있다는
아, 너무 가을가을하네. 아, 여기 너무 예쁜데? 가을가을이다, 완전. 와, 예쁘다. 아, 나무 계단 시작입니다.
이런 거 잘하는 애가 있어. 만날 일이 있어서 내가 이
와, 저기 위에,
사실은 이 얘기해줬어.
위엔 되게 예쁘네.
예필이 편한 입장에서
삼육공이 다 단풍이구만.
우리한테가 괜히 완전 제삼자잖아. 그래서 야, 내가 딱 들어보니까는 와, 그래서
와, 건너편은 완전 빨개.
네.
와, 카메라에 담지 못하려나? 와, 신륵사 들머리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오면 이렇게 데크 쉼터가 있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쁘다. 와, 여기 상당히 가파른데요? 이렇게 일 점 팔을, 일 점 팔 킬로미터로 와야 되는데, 와, 이거 최단 코스긴 한가 봐요. 가파라요. 너무 예쁘다, 여기. 신륵사 삼거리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오르막 일 킬로미터에 삼십 분, 삼 킬로미터면, 아, 영 점 삼백, 영 점 삼이면 한 십오 분? 그러면 한 사십오 분 걸리겠네요? 사십오 분.
어디가?
신륵사 삼거리까지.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이니까 한 열두 시에 한 오 분쯤 도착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좀, 예, 삼거리까지.
거기는 정상 아니잖아.
그러면 정상까지 또 팔백 미터니까 거기도 좀 검정색이었으니까 한 삼십 분 잡고, 그러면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에서 사십 분에 정상 도착 예상 삼, 사십 분. 거기서 사진 좀 촬영하고 하산해서 밥 먹고 내려오면 한 시에 이제 하산 시작하는 걸로. 오케이. 한 시, 그래, 한 시 십 분. 내려오면 한 시간 반이면 내려오니까 한 두 시간 반 하산. 어, 괜찮겠네요. 와, 여기 완전 너덜이네, 오른쪽은.
항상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와, 계단길이다. 와, 진짜 예쁘다. 아, 이렇게 올라가면 삼거리 도착하나 보는데요. 와, 진짜 예쁘다. 노란, 어.
너무 좋죠, 여기.
와, 여기 아래도 너무 예쁘고 완전 가을 느낌 나는데요, 월악산?
가을 느낌 너무 난다.
응. 진짜 예쁘다. 저희가 삼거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너 옷 입으러 방송이겠다.
네. 일 점 팔 킬로미터.
앉아서.
아, 여기도 벤치가 없네?
아, 벤치가 없어.
네. 왜 없지? 아, 저기가 정상 같아, 저기가. 아, 날씨가 그러네. 옷 입어야겠네. 아, 이 길이. 와, 확실히 바람 많이 부네요. 어우, 날씨가 급, 급 추워졌어요. 어우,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그리고 날씨가 왜 그러지요? 비 오려나? 비바람인가? 와, 올라올 때까지만 괜찮았는데. 삼거리까지 한 팔백 미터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이제 눈화는 좀 합류했는데 바람이 좀 덜 부네요. 아, 여긴 단풍 다 떨어졌네. 아, 날씨 갑자기 흐려졌다. 음. 와, 철계단도, 아, 철계단이 아니구나. 나무계단이구나. 아, 이제 좀 바람 좀 덜 부네. 그쵸? 오른쪽이, 와, 오색.
우와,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우와, 몰랐어. 너무 예쁘다.
와, 와, 여기 보이시나요? 저기. 와, 너무 이쁜데요? 나무가지 가려서 좀 시야가 좀 가리는데, 아, 예쁘네요. 아, 와, 힘들게 올랐다가 다시 살짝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또 치고 올라가네요. 아. 어허.
어, 오르막이고. 아, 저기가 정상일까요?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 합니다. 계속 오르막이구만. 최단 코스인데 어, 경사가 만만치 않아요. 아, 저 위에서 환복하고 와야겠다. 와, 바람 안 부니까 좀 괜찮다. 정말 계속. 와, 오르막이다. 아, 저기 계단 보이네요. 계단. 계단까지 꾸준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아, 드디어 삼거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와, 절벽 어마어마한데요? 와, 와, 어, 어마어마합니다. 와, 삼거리.
여기가 삼거리야.
신륵사 삼거리구나, 여기가. 와, 다람쥐통인가요?
아, 계단이 꽤 많네, 이제.
팔백 미터 남았군요.
응.
젊은 사람이 좋아.
아, 이쁘다.
물어보면 뭐든지 가르쳐줘, 젊은 애들이.
음.
그죠?
어,
음.
할아버지들은.
맛있는 밥 먹고 가겠습니다.
국수였고 이건 베트남 쌀.
아, 배고프다. 정상이 바로 앞이네.
이거 뭐 어떻게 먹지? 그냥 다 한 번에 넣으면 돼?
다 너무 될 것 같은데?
나도 처음 봐서 샀어.
이쪽에 되게 베트남 사람들이네. 맛있을 것 같은데?
뭐라고?
응. 칼라를 위해.
다 넣어야 돼요, 세 개 다?
어, 다 넣으래.
어, 다 넣어.
어,
무조건 매뉴얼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됐습니다.
음.
Thank you. 와, 여기 올라가야 돼. 와, 한, 아파트 한 팔 층?
주위에 아예 적어놨어. 가파르고 좁은 목재 계단이래.
좁은 목재 계단이래.
아유. 갑자기 자꾸 올라가야 되나? 그러게.
근데 목재 계단이 좁아서 다행이긴 하다.
우와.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와, 여기도 생겼네. 이거 원래 없었는데.
그러니까 밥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와, 네. 와, 잘 해놨네요. 한 오 년 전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이렇게 정상. 와, 이렇게 안전바로 펜스를 해놓고. 현재 저희가 신륵사로에서 삼거리에서 현위치. 와, 여기가 오리지널 코스예요.
여기.
여기 뒤에 보이시죠? 일 호. 일로 올라오신 분도 계시네. 우와, 되게 예쁘다. 저기가 악어호예요, 악어호. 악어봉. 와, 우와, 완전 오색이 너무 이쁘다.
어? 여기서.
이게 악어봉이었나? 저, 저, 저기 있는 그거죠.
어, 그쪽에, 그쪽이지, 다.
그치?
와, 와, 여기도 예쁘다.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영봉 정상. 뭐야, 어디 가요? 어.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달성했어요.
와, 여기를 올라왔었군요. 아, 올라오기 힘들어서 촬영을 못했었는데.
별로 안 좋더라.
와, 너무 예쁘죠? 골짜기. 아, 여기는 계단 폭이 좁아요. 아니, 낮아요. 좀 올라오기는 좋아요. 근데 단점으로는 내려갈 때 착시현상 이런 느낌? 그래서 조심히 잘 걸어가야 된다. 음. 와, 신륵사 삼 점 삼 킬로미터, 삼 점 팔 킬로미터네? 그러면 왕복 팔, 이십육, 칠 점 육 킬로미터. 왕복 칠 점 육 킬로미터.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지? 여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어, 여기가 딱 최고다.
와, 여기가 바람 많이 불구만.
바람에.
와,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와, 가을가을합니다. 감사합니다.